오늘 먹을 음식은 콘치즈밥 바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옆에 중간에 이렇게 소스가 있어요. 빨간색. 그래가지고 비벼 먹읍시다. 좀 뜨거워요. 어. 살짝 뜨거워. 어, 맛있겠다. 이게 <laughs> 치즈 때문에 전 나토를 안 먹어봤지만 뭔가 치즈가 <laughs> 오, 건강한 음식은 여러분 이게 건강식이 아니겠죠? 치즈 들어가면 좀 덜 건강한가? <laughs> 우와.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합시다. 와, 음, 고추장 비빔밥 같아요. 음, 딱 진짜 느낌이 고추장 비빔밥이야. 음, 음. 세상에. 어. 저도 브금을 깜빡하고 있어요. 그거 젓가락 좀 가져오도록 할게요. 어, 깜짝이야. 정식이하고 후식이가 안 보여요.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어. 브금이 없으면 좀 크기가 차이가 좀 크긴 크죠. 어. 오늘은 육류가 안 들어갔어요. 옥수수, 콘, 치즈, 그리고 음, 무무침?
반가워요. 이거 김치 아니고 그거예요. 엄마가 직접 담가준 거예요. 음. 깍두기를 얇게 썰인 그런 거지. 음. 아, 고양이 사료 먹방 괜찮다. 음. 머리는 위메프에서 했다가 이래 됐어. 음. 아. 세상에, 아, 절 따라한 사람이 생겼어요? 아, 그만큼 내가 유명해졌구만. 뿌듯하네. 어, 더 열심히 해야겠어. 생각이 맛있어요. 고추장 비빔밥 같은 그런 느낌인데 치즈 맛이 좀 나는 거지. 음. 아. 오늘은 친구들이랑 피씨방 가요. 아, 머리를 위메프에 가면은 그런 게 있어요. 음. 헤어 할인 막 그런 게 있어. 음. 이번에 치즈를 산 게 아니고 그 슬라이스 치즈를 샀거든요. 슬라이스 치즈를 샀는데 모짜렐라 두 봉다리 같이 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음. 꼬꼬마님 고마워요. 이게 뭐 났어. 음. 아, 요즘 신경 쓰는 게 많아서 그런가요? 별로 신경 쓰는 것도 같지도 않은데. 음. 꼬꼬미님 죄송합니다. 너무 먹는데 집중했나봐. 처음엔 몰랐는데 이게 머리가 적응되면 괜찮아. 음. 야, 이거 설거지하기 빡세겠다. 아, 저한테 쪽지는, 쪽지는 그냥 보내면 되지 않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음, 간단해요. 어. 밑에 참기름을 먼저 쫙 깔아. 그리고 거기 위에 밥을 얹고 거기 위에 소스를 얹어야 되는데, 소스는 고추장, 케찹, 그리고 매실액을, 전 매실액이 있어서 넣었거든요. 매실액 없으신 분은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어. 하여튼간 그렇게 만들면 돼요. 음. 세율님 고마워요. 아. 그리고 치즈 얹을 때, 세율님 고마워요. 치즈 얹을 때 딱 포인트가 그건 것 같아요. 뭔가 이쁘게 보려면은 치즈와 함께 콘을 좀 얹어주는. 아. 제 방송이 리액션이 없어가지고. 아, 죄송해요. 의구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이거 거리가 멀어서 잘 안 보이나? 음? 아, 이게, 이게 열심히 하면은 시청자가 늘어나는 것 같아. 의구님 고마워요. 음. 나 왜 의구의구밖에 생각이 안 나지? 아, 근데 이게 저도 막 사람이다 보니까 너무 뭔가 미안하다. 이게 막 그런 게 있지 않나요? 음. 사실 이거 집에 남아있는 옥수수콘이랑 모짜렐라 치즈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음, 너무 미안하네. 음. 다음 주에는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꽁마님 고마워요. 근데 이것도 맛있는데, 맛있는 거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다르게 표현하자. 음. 시켜 먹으면 되겠다. 음. 맞다 맞다. 알고 계셨네. 오늘 요거 먹고 후식으로 수박 화채 먹어요. 음. 오늘은 요거 먹고 하나 더. 음. 근데 제가 화채를 쪼매난 걸 샀어요. 수박을.
음. 무슨 말 하려고 그랬는지 까먹었어. 수박 화채 설탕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저는 후르츠를 넣을 거거든요. 이거는 집에서 직접 한 거예요. 와! 치즈가 굳기 시작했어. 음. 이걸 언제 먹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 어. 잠시만요. 이게 치즈가 음. 야, 이거 설거지하기 빡세겠다 이거. 먹방 끝! 바이바이!